오늘 있잖아요. 배웠던 것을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합니다. 오늘 말소등기부터 출발을 했거든. 그러니까 말소등기의 첫 번째 뜻은 등기사항의 전부, 전부, 전부가 실체관계와 부적합했을 때, 실체가 불일치했을 때, 그걸 바로잡는 등기가 뭐다? 말소입니다. 두, 두 번째, 말소등기에 대한 말소등기는 허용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말소등기를 할 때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있다면 이해관계인의 승낙서를 전부 해야 된다, 안 된다? 해. 그럼 이제 이 이해관계인을 찾아내야 되는 거라. 그럴 때 법에서 세 개를 예시를 들어놨거든. 그러니까 일 번은 이겁니다. 지상권 말소 시 지상권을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자는 무슨 관계이다? 예. 그러니까 이거 우리말로 풀이하면 지상권 말소 시 주등기다, 주등기 아니다, 주등기. 지상권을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이니까 주등기다, 부기등기다, 부기등기. 그럼 주등기가 말소가 되면 부기등기 권리자가 무슨 관계이다? 이해관계예요. 두 번째는 소유권 보존등기 말소 시 그 부동산에 존재하는 각종의 등기입니다. 소유권 보존등기는 일 번이거든. 일 번이 지워지면 뒤에 거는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전부 다 이해관계입니다. 세 번째는 갑이 을에게 매매를 했어. 그러면 소유자는 을입니다. 을이 병에게 저당권을 설정했다. 그런데 나중에 갑과 을이 매매 계약이 해제가 됐어. 그래서 이 번으로 넘어갔던 소유권 이전을 말소시킵니다. 그럼 소유권 이전을 말소시키면 을에 대한 저당권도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 그 저당권자가 무슨 관계이다? 이해관계입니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제 말소 등기할 때 우리나라 등기의 원칙은 공동신청이거든. 그럼 여기서는 공동, 단독, 직권 이렇게 나와요. 그럼 공동은 하나만 이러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소에서 자, 정리합니다. 갑이 을에게 전세를 줬어. 그럼 전세권 설정할 때는 갑이 의무자, 을이 무슨 자? 권리자. 그런데 말소를 할 때는 을이 무슨 자? 의무자. 갑이 무슨 자? 권리자. 그런 거는 시험에 안 내겠죠. 그럼 이제 시험에 낼 수 있는 건 아까 전에 갑이 을에게 저당권을 설정하고 난 다음에 병에게 매매를 했어요. 그 호칭 정리합니다. 갑을 저당권 설정자, 을을 저당권자, 병을 제삼 취득자입니다. 그럼 이 저당권 말소할 때 갑하고 을하고 말소해도 돼요, 안 돼요? 돼. 그거는 문자로 말하면 저당권 설정자가 등기 권리자, 저당권자가 등기 의무자가 되어 공동으로 말소한다. 오도와이다. 오. 병하고 을하고 말소해도 돼요, 안 돼요? 돼. 그러면 제삼 취득자가 등기 권리자, 저당권자가 등기 의무자가 되어 말소한다. 오도와이다. 오. 그걸 딱 해두고, 그 다음에 이제 단독이냐 직권이냐 이래 놓거든. 그럼 단독을 연결해 봅시다. 그냥 판결서 들어가니까 단독이죠. 소유권 보존등기니까 단독이죠. 사망이 들어가니까 단독이거든.
등기 의무자가 소재불명 공시최고 채권 판결을 받으면 단독으로 신청할 수 뭐다? 있다. 가등기 명인이 가등기 필정보와 인감증명을 첨부해서 말소할 수 뭐다? 있다. 그러면 가등기상 등기상 이해관계인도 가등기 명인의 승낙을 받으면 단독으로 신청할 수 뭐다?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처분 등기, 가처분 이후의 등기. 가처분 등기의 말소는 직권 말소, 가처분 이후의 등기의 말소는 단독 말소. 혼동은 무슨 말소? 단독 말소. 통과. 그럼 이제 직권 말소는 법에서 일곱 개를 명시해 놨거든. 일. 관할 위반입니다. 이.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입니다. 그래서 관할 위반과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는 설사 등기가 되더라도 당연 무효이기 때문에 등기간에 무슨 말소? 직권 말소. 자, 그 다음에 쉬운 거부터 해봅시다. 환매권을 행사하면 환매특약은 직권말소, 환매권을 불행사하면 환매특약은 공동말소입니다. 맞죠? 네. 두 번째, 주등기를 말소를 하면은 부기등기는 등기간에 무슨 말소? 직권말소. 요거는 말소 등기 시 등기상 이해관계인의 승낙서를 첨부한 경우 그 제삼자의 등기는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 딱 됐죠? 그러면 요 네 개는 기본이거든. 그럼 이제 세 개가 남았거든. 수용입니다. 수용. 국가가 토지를 수용하며 수용의 개시일만 되면 그 부동산에 존재하는 모든 권리는 소멸하거든. 그러니까 등기관이 무슨 말소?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직권 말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직권으로 말소할 수 없는 게 중요한 거라. 오케이? 네, 그래서 수용되는 토지를 위해 존재하는 지역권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하지. 그러면 토지 수용위원회에서 재결로서 존속 인정된 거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하지. 이건 딱 기본이거든. 그러면 이제 딱 나올 때 수용되기 이전이냐 이후냐. 이후는 다 죽잖아요. 그죠? 그럼 소유권이든 소유권 이외든 다 죽는다. 그러나 수용되기 이전에 소유권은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소유권 이외는 말소한다. 그게 하나. 두 번째, 가등기거든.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하면은 본등기와 양립할 수 없는 중간 처분의 등기는 등기관의 직권으로 말소합니다. 그럼 여기서도 말소 안 되는 거를 외우는 거라. 그래서 자, 처음에 가등기 전에 등기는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하지. 대항할 수 있는 임차권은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해. 해당 가등기상의 처분 제한의 등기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해. 그거는 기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겁니다. 가등기가 용익권에 들어왔는지 저당권에 들어왔는지 답을 먼저 쉬운 것부터 합니다. 가등기가 저당권에 들어왔다면 저당, 가, 그, 저, 가등기 이후에 등기 말소되는 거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전부 다 말소되지 않습니다. 오케이? 네. 그러나 용익권에 가등기가 들어왔을 때는, 자, 정리합니다. 가등기가 용익권입니다. 가등기 이후가 용익권입니다. 그럼 용익권과 용익권은 양립할 수 뭐다? 없다. 그럼 이건 다 죽어야 돼요. 두 번째, 가등기가 용익권에 들어왔어요. 가등기 이후에 소유권, 저당권, 처분의 제한입니다. 그럼 용익권과 소유권, 용익권과 저당권, 용익권과 처분의 제한 양립할 수 뭐다? 있다. 그럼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처분입니다. 그래서 가처분 등기는 직권말소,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단독 말소. 그럼 단독 말소하는데 안 되는 게 또 있거든. 그거 아까 똑같은 거예요. 가처분 등기 전에 등기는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하지. 대항할 수 있는 임차권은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해. 그 가등기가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것도 보세요. 가처분이, 자, 지납니다. 용익권에 들어왔느냐, 용익권, 우리가 저당권에 들어왔냐 이 말입니다. 가처분이 용익권이죠. 그럼 가처분 이후가 용익권이죠. 양립이 돼야 안 돼요? 안 돼. 그럼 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맞죠? 네. 가처분이 용익권에 들어왔습니다. 아, 저, 맞죠? 네. 그럼 아까 전에 소유권, 저당권 처분에 대한 양립이 돼야 안 돼요? 돼. 그럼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처분이 저당권에 들어왔어요. 말소되는 거 있다, 없다? 없다. 가등기가 저당권에 들어오든 가처분이 저당권에 들어오든 말소되는 거는 뭐다? 없다. 그래 기억하면 됩니다. 됐다, 안 됐다? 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소 회복이거든. 그러니까 말소 회복은 등기사항의 전부 또는 일부가 부적법하게 말소가 됐을 때 원상으로 회복하는 겁니다. 그러면 전부 말소 회복은 주등기, 일부 말소 회복은 뭐다? 부기등기. 여기도 역시 이해관계인이 있을 수 있다 이 말. 그럼 이해관계인의 승낙서를 첨부하는 이 말이거든. 이때는 이제 이렇게 키를 잡으면 됩니다. 말소 회복 등기와 양립할 수 있어야 무슨 관계이다? 이해관계입니다. 양립할 수 없으면 이해관계인 이다 아니다? 아니다. 네. 그러면 아까 전에 저는 이랍니다. 자, 글자로 봅니다. 말소를 묻는지 말소 회복을 묻는지를 보세요. 말소입니다. 말소. 주등기를 말소할 때는 부기등기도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 그럼 부기등기 권리자가 무슨 관계인? 이해관계. 회복입니다. 회복. 주등기를 회복을 하면은 부기등기도 회복이 돼요, 안 돼요? 돼. 그럼 부기등기 권리자는 이해관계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그럼 아까 이 순위를 회복할 때는 일 순위와는 관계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아까 이 번 소유권, 사 번 소유권이죠. 소유권, 소유권은 양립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럼 이해관계인 이다 아니다? 아닌 겁니다. 이해됐죠? 자, 그럼 그거 가지면 다 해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등기는 금방 했고 가처분이거든. 그럼 일단 출제인이 가압류를 묻는지 가처분을 묻는지 한 글자만 딱 차이 나면 돼. 그래, 금전채권하면 가압류, 금전채권을 제외하면 뭐다? 가처분. 그래서 공유지분의 가압류 가처분은 O 대 Y다. O. 합유지분은 O 대 X다. X. 부동산 일부의 가압류 가처분은 O 대 X다. X. 자, 하이라이트입니다.
정리합니다. 가등기, 처분 금지 가처분. 본등기 금지 가처분이거든. 처분 금지 가처분은 O도 Y도 O. 본등기 금지 가처분은 뭐다? X. 됐죠? 그러면 이제 좀 전에 가처분 다 했거든. 했는데 한만 더 하면 가처분 등기는 직권 말소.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단독 말소. 고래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집합건물로 갔거든. 그 집합건물은 일 순위로 가면 구조상 이용상의 독립성을 갖춰야 구분건물로 등기합니다. 그러면 갖췄을 때는 구분건물로 등기해도 되고 일반 건물로 등기해도 되고 자유다 자유 아니다 자유. 자, 두 번째, 그 예를 들어서 구분건물 소유자가 대지 사용권을 나중에 이전하기로 약정한 경우에는 대지 사용권만 나중에 이전해 줄 수 있다 없다 있다. 그거 딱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지권 등기거든. 그 대지권 등기할 때 일단 일 회 공부를 하세요. 대지권 등기는 두 번 한다. 건물 등기부에도 하고 토지 등기부에도 하고, 건물 등기부에는 표제부에 하고, 오케이? 네. 토지 등기부에는 해당구 상란. 그러니까 해당구 상란이라는 게 대리권의 소유권이냐 지상전세 임차권이냐 이 말입니다. 한만 정도하면 대지권 등기는 건물 등기부 표제부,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는 토지 등기부 해당구. 됐죠? 자, 그러면 분리처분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딱 두 글자만 갖고 갑니다. 시험에 안 냅니다. 그 두 글자 외에는 안 내요. 그냥 건물만 소유권, 건물만 저당권, 건물만 처분 제한 들어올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토지만 소유권 이전 저당권, 처분 제한 들어올 수 뭐다? 없다. 그것만 딱 기억하세요. 오케이? 네. 그럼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는 직권으로 한다, 신청을 한다, 직권. 그러다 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신청이거든. 그 이신청은 등기간에 저입니다. 부당한 처분 결정에 대해서 이제기합니다. 그럼 바로 답할게요. 정리합니다. 각하 결정에 대해서 제삼자는 이신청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등기 실행에 대해서 제삼자는 이신청할 수 뭐다? 있다. 신사실 신증거를 갖고는 이신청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이신청어는 법원에다가 하고 이신청서는 등기소에다가 하고, 이제 이신청이 들어왔다고 해서 등기부에 집행정지효력은 있다, 없다, 없다. 그것만 기억해 놔 놓으세요. 됐죠? 네. 그럼 다음 달에는 이제 새로운 상태에서 만나도록 합니다. 자, 고생을 했습니다. 만, 수고했습니다.